내가 백남기다 민중세상 건설하자.
앞에 나와주요.
우리가 백남기다 통일세상 건설하자.
우리가 백남기다 통일하자 건설하자.
백남기처럼 조금씩 가자 말자. 신중하게 천천히 가자 말자. 단숨에 통째로 가자. 백남기의 밀밭으로 가자 말자. 백남기 상여 타고 춤추며 갈 때까지. 지금은 무장할 때.
백남기가 쓰러진 아스팔트로 가자. 핏자국 선명한 자리에서 동여매자. 앞서거니 뒤서거니 차벽을 넘자. 영차영차 담을 부셔 악취의 심장부를 도려내고 도라지를 심자. 민주주의가 꽃피고 백두에서 한라까지 자주가 넘치는 통일세상. 눈은 천년 누구도 탐하지 못할 민중 민족의 청사진을 심자. 백남기여 부활하라. 만인의 적은 만인에 의해 도려내질 것이니 산자여 함께 가자. 앞서서 가나니 살기 위해 산자여 함께 가자.
폭력정권 물러가라! 살인정권 끝장내자! 박근혜 정권 끝장내자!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오늘은 고 백남기 농민의 장례식과 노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치열한 40여일의 시간을 백남기 농민과 함께 보내고 이제 백남기 농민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권은 살인물 대포로 백남기 농민을 쓰러뜨리고 제대로 된 사과도 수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책임자 처벌도 거부한 채 정당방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인의 죽음을 왜곡 날조하기 위해 발언했습니다. 강제 부검을 시도하려는 폐악질을 저지르던 박근혜 정권은 최순실 국정농단 사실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국민들 앞에 거짓 사과를 하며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진정성이 없는 책임지는 자세 하나 없었던 박근혜 대통령의 사과가 국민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진정성이 없는 대통령의 거짓 사과에 속을 국민은 더 이상 없습니다. 용서하지 맙시다. 그동안 박근혜 정권 집권 이후 너무도 억울한 죽음들을 보아왔습니다. 백남기 농민과 세월호 아이들과 알려지지 않은 국가폭력의 살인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국민이 일어설 것입니다. 11월 10일 서울에서 열리는 민중총궐기로 국민의 분노를 모아주십시오. 국민의 힘으로 박근혜 살인 정권을 폐지시킵시다. 백남기의 정신으로 광주 시민들께서, 국민들께서 일어나 주십시오.
공범세력 새누리당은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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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월 12일 서울에서 민중총궐기 함께하여 박근혜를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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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대의 국민사법 국정농단으로 국민을 실의와 허탈, 분노에 빠뜨리고도 반성할 줄을 모르는 박근혜와 새누리당을 몰아냅시다. 국민의 분노와 희망을 민중총궐기로 모아냅시다. 벼랑 끝으로 떨어지고 있는 국민과 민주주의를 살려냅시다. 행동하는 민주주의의 힘을 보여줍시다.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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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라이냐! 박근혜는 꼭 퇴진하라! 국정농단 공범세력 새누리당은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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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월 12일 서울에서 민중총궐기하여 함께하여 박근혜를 몰아내자!
그네를 타지 말한 게라.
잘 갔다 왔어요?